선생님, 우리 애는 도형 단원만 나오면 왜 이렇게 유독 어려워하는지 모르겠어요. 아이는 아니 머릿속으로 안 떠오르는데 어떡해? 엄마는 이걸 어떻게 더 쉽게 설명해야 되지? 답답하죠. 제가 공감 능력이 없어서 우리 애도 그런가 봐요. 이런 말씀들도 많이 하세요. 도형 단원을 대충 하고 넘어가다 보면 사실 초등 때는 별 문제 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학교 올라가면 어때요? 2학기의 대부분 단원이 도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당장 중1 첫 시험부터 너무 막막해집니다. 오늘은 제가 11년간 2,000명이 넘는 아이들을 지도하면서 진짜 효과 좋았던 오늘 바로 활용 가능한 무료 사이트와 그 활용법까지 차근차근 전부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고 따라해보세요.
수학해결사 흙진주.
오늘 영상은 옆에 틀어두시고 꼭 같이 따라해보세요. 먼저 네이버에 알지오매스 검색합니다. 이 알지오매스 사이트 클릭해서 접속합니다. 회원가입 창이 뜨면 회원가입 해주시고요. 오늘 우리는 초등학생 클릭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RGO 도구를 클릭해 주세요. 알지오매스 키즈 2D와 알지오매스 키즈 3D 기능을 이용할 건데 먼저 2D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메뉴에 보면 점, 선분, 여러 가지 도형까지 전부 다 그려볼 수 있어요. 많은 친구들이 헷갈려하는 평면 도형의 이동, 뒤집기와 돌리기, 알지오매스로 한번 쉽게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과 같은 문제가 있는데요. 주어진 도형을 아래쪽으로 뒤집었을 때의 모양은 어느 것입니까? 물어보았네요. 그러면 그림에 나온 도형을 먼저 그려볼게요. 도형 메뉴 클릭하고 다각형 클릭해 보겠습니다. 모는 종이 칸에 맞춰서 한번 잘 그려볼게요. 도형을 다 그린 이후에는 선분을 그려서 아래쪽으로 뒤집을 수 있는 기준선을 만들어줍니다. 자, 다 만들었다면 메뉴에서 뒤집기 버튼 눌러볼게요. 자, 내가 뒤집기 할 도형 눌러주고 아까 만들어둔 선분을 클릭하면 아래쪽으로 뒤집은 도형이 짜잔 하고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평면 도형의 돌리기 문제 도전해 볼게요. 문제에서 나온 도형을 다각형 버튼 누르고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그렸다면 이번에는 내가 돌리기 할 기준이 되는 점 하나 찍어 볼게요. 점은 편한 위치에 찍은 이후에 우리는 돌리기 해볼 거니까 돌리기 버튼 누르고 내가 돌리고자 하는 도형을 클릭해 준 뒤에 반시계 방향으로 90도를 3번 270도 돌려보겠습니다. 확인 누르면 돌리기 한 도형을 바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너무 신기하죠? 이번엔 6학년 때 배우는 쌓기나무 문제를 해결해 볼 건데요. 쌓기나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알지오매스 키즈 3D 기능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3D 화면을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돌려가면서 활용할 수 있어요. 문제에 나온 쌓기나무대로 한번 쌓아보겠습니다. 메뉴에서 쌓기나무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한번 쌓아보겠습니다. 같은 곳을 다시 클릭하면 위에 층수가 쌓이고 쌓을 때 헷갈리면 이렇게 축을 클릭해서 방향을 회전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쭉 계속 쌓아보겠습니다.
이제 어느 방향에서 본 모양인지 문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본 모양, 다른 모양이고 위에서 한번 볼까요? 위에서 본 모양도 다른 모양이네요. 그렇다면 돌려서 옆에서 본 모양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제에 나온 것과 같은 모양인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옆에서 본 모양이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너무 신기하죠? 이 쌓기나무 기능 외에도 여러 가지 입체도형 이렇게 직접 그려볼 수 있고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전개도도 정다면체부터 원기둥 원뿔까지 한번 그려볼 수 있어요. 직육면체 전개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직육면체 전개도를 제가 그려보았는데 더 신기한 건 이렇게 내가 그려본 전개도가 정말 직육면체가 되나 하면서 이렇게 접어볼 수도 있어요. 접어보고 또 위아래 양옆으로 돌려보면서 입체 감각이 없는 친구들은 직접 이렇게 눈으로 보고 아, 이해할 수도 있겠죠. 오늘은 도형 단원에 활용할 수 있는 알지오매스 사이트를 소개드렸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사이트 참 신기하고 괜찮네. 근데 문제 풀거나 시험 풀 때는 저 사이트가 없을 텐데 괜찮을까? 하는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맞아요. 사이트는 사실 우리의 사고를 확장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일 뿐 결국 생각하며 푸는 힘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타고난 공간 지각력이 정말 없거든요. 지금도 내비게이션 없이 어디 못 가고 길치예요. 제가 학생 때 쌓기나무 단원을 처음 배울 때를 떠올려 보니까 머릿속에서 전혀 그게 왜 그러는지 이해도 안 되고 너무 답답했습니다. 당시에는 교구나 사이트를 활용하는 법을 전혀 몰랐기 때문에 저는 쉬는 시간에 우유를 나눠줬었는데 그 우유를 다 먹고 친구들 걸 모아서 우유곽으로 이렇게 쌓아봤어요. 물론 시험 때 우유곽을 직접 쌓아볼 순 없었지만 아, 이렇게 되는 거였구나 경험해보는 것 자체가 자신감이 뿜뿜하고 도형과 친해지는 첫 시작이 될 수 있었어요. 물론 오늘 소개드린 사이트를 활용해보시고 아이가 재밌게 이해도 했다면 사이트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직접 그려도 보고 머릿속으로 떠올려보는 연습이 필요하겠죠? 이 연습할 때 작은 인정과 칭찬 절대 잊지 마세요. 저는 엄마와 아이들이 수학으로 첫 자신감을 만들 수 있도록 옆에서 돕는 흙진주 선생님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 고정 댓글에 제가 기획한 연산 문제집도 남겨둘게요. 연산 문제집 필요하신 분들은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